아니, 그냥 시간 돼가지고 일단 올라오긴 했어요.
응?
시간 돼가지고 일단 올라오긴 했어요.
뭐? 그냥 하고 오지 편하게.
네.
이거 뒤에 남은 거 문제 조금만 더 풀고 하자, 알겠지? 너 아까 저거 뭐야, 늦게 들어와가지고 앞에 한 10분 15분 못했었거든?
네.
그 부분 좀만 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네.
아까 그 3번까지 문제 풀었죠? 넓이 두 번 구하는 거.
아,
자, 그 다음에 거기 4번 볼게. 4번. 거기 49페이지 넘어가서 자, 4번 문제랑 그 다음에 5번 문제 이렇게 볼 거고, 그 다음에 그 뒤에 풀다 보면 조금 어려운 게 있을 거거든?
네.
그래갖고 그거 내가 한두 개만 풀어줄게.
네.
자, 4번 보시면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오늘 새로 나간 내용은 좀 할만하지?
네.
근데 그 삼각비 그 표를 좀 외워야 될 거야.
아,
표만 좀 외우면은 어렵진 않을 거야, 여기는. 자, A, B, C, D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자, 요번에는 여기가 135도. 그 다음에 요 밑에 길이가 U. 자, 그랬을 때 구하라고 하는 게, 자, 이 면적은 지금 12루트 2라고 합니다. 12루트 2. 그 다음에 구하라고 하는 거는, 자, 저쪽 CD의 길이, CD의 길이를 구하래. 자, CD의 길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우리가 항상 미지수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우리가 이렇게 대각선 하나 그어주시면은 삼각형 면적의 사각형의 면적은 삼각형 면적의 2배죠?
네.
자, 그러면 삼각형 면적 2배 했더니 12루트 2가 나왔대. 그럼 얘는 2분의 1에 2분의 1이 없어도 되는 거지?
네.
2분의 1에 2배가 되는 거니까 2분의 1 없다 생각하고 AB 사인 세타 6에 별표에 사인 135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 네. 잠깐 병원 갔다 와야 되죠?
네네네.
갔다 와, 갔다 지금 갔다 와.
금방 갔다 올게요.
아, 네네.
오늘 학교를 안 가고 진단서를 내가지고.
네. 네, 괜찮아요. 아, 네네. 맞아요. 들었어요. 네. 빨리 편하게 갔다 오세요. 자, 그래서 요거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얘는 어떻게 돼? 자, 삼각형 면적이 2배니까 어쨌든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자, 사인 135도는 아까 합해서 180도 나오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사인 얼마? 45도로 대신 써주시면 되겠죠? 135도를 구하기 힘드니까 합해서 180 나오는 요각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얘는 어떻게 돼? 이 면적 12루트 2가 사각형 면적 12루트 2는 6 곱하기 얘는 2분의 루트 2니까 얘랑 얘랑 약분하면 3루트 2가 되겠네. 3 루트 2의 별표 이렇게 되니까 루트 2 루트 2 이렇게 날아가고 얘는 4가 되니까 별표는 얼마나? 4가 되시겠죠? 별표의 길이는 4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 여기 문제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으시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 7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어떻게? 여기가 지금 8 이렇게 돼 있으십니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두 대각선이 주어져 있는데 이 넓이를 구하래. 자, 그랬을 때 뭘 주셨냐면 각도 두 개를 줬는데 여기를 줬어요. 여기가 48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각 있죠. 여기 있는 요각. 여기 있는 요각이 72도 이렇게 주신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뭘 찾으면 돼? 여기 끼인각 하나만 알면 저 사각형 면적 어떻게 하면 돼? 2분의 1에 7 곱하기 8에 사인 끼인각 찾으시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끼인각 찾기 위해서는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얘는 120도죠? 그럼 여기는 얼마? 60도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얘는 사인 60도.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얘는 얼마? 2분의 루트 3이니까 2, 2는 4를 이렇게 약분해 주시면 얘는 14 루트 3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시겠죠? 그래서 요 해당하는 면적은 14 루트 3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여기 그 다음에 이들이 이제 조금 어려워하는 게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뒤에 문제를 조금만 더 풀어주면은 거기 소단원 핵심 문제에서 아마 너희들이 봤을 때 조금 빡세할 만한 게 보여서 그거 한번 풀어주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단원 핵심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알아요. 2xA의 2x제곱을 바로 이용하면 좋겠어. 분모 분자에 ax를 곱해주지. 1제곱 6분의 4다. 3분의 2다.
자, 거기에 50쪽 봐봐. 50쪽. 50쪽에 2번, 3번 풀고 그 다음에 그 연습 문제에도 조금 어려운 거 내가 한두 개만 풀어주도록 할게. 너네 숙제 내야 되니까 아시겠죠? 자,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자, 2번 한번 봐볼게. 2번. 자, 2번 문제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이렇게 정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그려져 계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는 직각에 여기 45도 45도로 똑같겠죠? 1대1대 루트 2 비율이 되시겠고, 자, 이 길이가 16이래. 자, 그랬을 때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ABD의 면적을 구하래. 이 면적. 자, 그림상에 너네 책을 보시면 여기가 ABD 면적이라고 돼 있거든. 자, 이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주시면 돼? 여기 16이야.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도 얼마? 16이고요. 이 길이도 얼마? 16입니다. 자, 그러면 비율이 어떻게 돼? 1대 1대 루트 2니까 얘는 얼마? 얘 루트 2로 나눠주시면 루트 2분의 16은 루트 2, 루트 2 이렇게 해주시면 8 루트 2 이렇게 되시겠죠? 아니면 8 루트 2에다가 여기다 루트 2 곱해서 16 되니까 여기서 2를 하나 루트 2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그럼 결국에 얘는 어떻게 해주시면 돼? 자, 여기 몇 도? 45도에 여기 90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저 삼각형의 면적은요, S는 2분의 1에 AB 16 곱하기 8 루트 2에 사인 몇 도? 90도 더하기 45도니까 얼마? 135도 이렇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어떻게 돼? 얘는 2분의 루트 2니까 자, 2, 2는 4니까 이렇게 나눠주시면 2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는 32의 루트 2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시겠죠? 그래서 32의 루트 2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이제 3번 한번 봐볼게요. 3번. 자, 3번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여기 이렇게 4분원이 있습니다. 4분원. 아, 4분원이 아니라 반원이죠, 반원. 자, 여기가 지금 O고, 자, 여기가 지금 A고, 지금 여기가 B 이렇게 돼 있으신데, 자, 여기가 지금
마지막 제곱이라 보면 돼. A 더하기 B 제곱 빼기
이렇게 돼서 여기 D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여기에서 C 하나 이렇게 돼 있고, 이 길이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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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을 때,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게 사각형 ABCD의 면적을 구하래요. 사각형 ABCD의 면적을 구하라고 하셨는데, 지금 문제상에서 이 길이랑 이 길이 두 개의 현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돼 있으시네요. 그 다음에 이 길이는 4고, 그 다음에 요 각은 몇 도?
이거 양수야 음수야 하면 해보면
30도 이렇게 돼 있으시네요. 자, 그랬을 때 ABCD 면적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어떻게 구해주시면 되냐면, 자, 일단 해봐. 자, 일단 여기가 뭐야? 반지름이죠. 반지름이니까 얘 길이가 얼마? 얘도 역시 4가 되실 거야.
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어떻게 돼? 얘도 반지름이죠. 그럼 얘도 얼마?
이게
얘도 4야. 그럼 여기도 어떻게 돼?
4제곱근이잖아.
여기도 4, 여기도 4 이렇게 되시죠.
4제곱해서 2 되는 어떤 양수야.
야, 그럼 봐봐.
1을 4제곱하면 1자 분야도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선생님 잘 보시면 여기 30도잖아.
이거 1보다 크다.
근데 이 삼각형 째려보면, 아, 쏘리, 많이 벗어났네.
이거 1보다 크고, 그다음 얘는 역수잖아.
이 삼각형 이렇게 보시면 이 각이랑 얘랑 얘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여기 30도면 여기 몇 도?
1보다 큰 거야.
30도 돼서 요 외곽의 크기가 몇 도여야 돼? 60도가 돼야 돼. 근데 얘는 60도인데 얘를 어떻게 한 거야? 이 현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호의 길이도 역시 똑같겠죠? 다시 현의 길이 똑같으니까 호의 길이 똑같으니까 이 이루는 각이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60도라는 요 각을 반반 나눠 가져야 되니까 요 각 몇 도? 하나의 각, 작은 각 30도, 여기도 작은 각 30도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결국 어떻게 돼? 삼각형 3개의 면적을 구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이쪽 삼각형 이렇게. 이쪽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그래서 이쪽 삼각형의 면적 구해주시면은 2분의 1에 4 곱하기 4에 사인 30도 이런 게 몇 개 있어? 지금 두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저 위에 있는 요 친구의 면적은 어떻게 되지? 2분의 1에 얘는 30도 30도니까 60도 돼서 요 끼인 각은 120도가 되시겠네. 그러면 2분의 1에 4 곱하기 4에 사인 120도니까 얘는 사인 60도랑 똑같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답을 구해보면 아마 4루트 3 더하기 8이 나올 거야. 4루트 3 더하기 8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너 그 뭐야 51쪽 펴봐봐. 51쪽. 51쪽 연습 문제 중에 6번이 있고 8번 있거든. 6번, 8번만 하고 6번은 너가 앞에 안 배운 부분에서 살짝 나올 거거든. 길이 표시하는 거. 그래서 한번 잘 들어보고 알려줄 테니까 모르면 일단 질문하셔야 돼. 알겠지? 자, 6번하고 8번 한번 볼 겁니다. 자, 51쪽에 6번 한번 볼게요. 51쪽에 6번. 자, 51쪽에 6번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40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58도, 여기 직각 이렇게 돼 있으시고, 이 길이가 4일 때, 자, AH 길이를 나타내는 식은 AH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AH, 이 길이. 자, 이 길이를 나타내는 식을 찾아라 이런 말이야. 자, 그러면 저런 문제는 이제 푸는 방법이 이거 딱 정해져 있는 거거든.
응.
원래 뭐 두 가지 풀이가 있긴 한데 얘는 그 책에서 그 푸는 방식 그대로 풀어야 돼. 책에서 어떻게 서술하고 있냐면 봐봐. 얘 58도니까 요 작은 각 몇 도가 될까? 90도, 58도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90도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몇 도냐면 32도가 되셔요. 여기까지 이해하시겠나요? 쟤는 32도야. 그 다음에 그럼 여기 40도니까 저 큰 삼각형, 큰 직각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은 몇 도? 50도가 되시죠. 그럼 이제부터 시작인데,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자, AH의 길이 알아요? 몰라요? 이 길이 모르니까 내가 별표라고 한번 쳐볼게.
네.
그럼 어쨌든 저 4가 있는 라인으로 좀 끌고 가야 돼. 자, 그러면 내가 이 별표에다가 32도니까, 자, 밑변을 할 때 높이를 구할 수 있어. 어떻게? 밑변 가지고 높이를 구할 수 있는데 밑변에다 탄젠트를 곱해주면, 자, 별표에 탄젠트 32도 이렇게 곱해주시면 얘가 이 밑변에 해당하는 32도에 대한 높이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이따 연습할 거야 같이. 잘 모르도 일단 써놓긴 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 길이가 별표야. 이 길이가 별표인데 큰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자, 얘가 별표인데 여기 50도야. 오케이. 자, 얘가 별표인데 얘가 50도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 높이는 어떻게 돼? 별표에 탄젠트 50도 곱하면 돼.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얘에서 얘를 빼면 별표 탄젠트 50도 빼기 별표 탄젠트 32도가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4가 되시니까 별표로 묶어주시면 탄젠트 50도 빼기 탄젠트 32도 얘가 4가 되니까 따라서 별표는 양변 얘로 딱 나눠주시면 탄젠트 50도 빼기 탄젠트 32도 분의 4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수함수 그래프
자, 그래서 삼각형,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로 바꾸는 연습을 이게 잘 돼 있어야지 여기를 좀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어. 이게 안 되면은 어렵겠죠? 그 다음에 8번 문제 좀 그리고 있을게. 적을 거 있으면 적어주세요. 자, 8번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자,
n분의 1이네. 2n분의 1.
여러분들의 궁금해져 무게 중심이 나왔습니다.
A의 n분의 1도 B의 n분의 1보다
다 까먹었겠죠? 저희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길이가 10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12래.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가 45도.
이제 문제를 푸는데 어떤 식으로
그랬을 때, 자, G가 지금 무게중심인데 무게중심의 특징은 무게중심이 뭔지는 알죠? 자, 어떻게 돼? 내가 여기 G가 무게중심이 여기 있다고 쳐볼게. 그럼 여기를 몇 대면 2대 1로 나누는 점이 무게중심이죠. 근데 무게중심은 뭐야? 얘는 A에서 내가 BC에다가 무슨 선? 중선을 때린 거야. 중선.
제곱근 가지고 해보면
이 중점과 연결되는 이런 선을 중선이라고 부르십니다. 중선. 중선을 그렸을 때 중선을 몇 대면 2대 1로 나누는 요 지점에 무게중심이 서식하고 계셔. 그럼 이 무게중심의 특징은 뭐냐면은, 잘 봐봐. 결국 내가 B에서도 G에다가 선을 그으면 여기가 뭐가 된다? 중선이 된다. 그 다음에 내가 C에서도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여기도 뭐가 된다? 중선이 된다. 라는 거. 중선들의 교점이야. 다시, 자, 우리 무게중심은 뭐의 교점이다? 얘는 중선들의 교점이다. 중선들의 교점. 중선들의 교점이고, 자, 무게중심의 위치. 이 친구의 위치는 중선을 몇 대면? 중선을 2대 1로 나누는 점입니다. 나누는 곳에 있다.
이 무게중심의 위치도 아셔야 되고요. 그럼 무게중심의 특징은 뭐냐면, 너 혹시 이런 건 아니?
그리고 지도를 통일해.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대.
지도를 통일을 하려면
그럼 이 면적하고 이 면적은 어떻게 될까? 둘이 같을까 다를까?
아, 아주 중앙 통하네.
길이가 똑같다고. 같아. 왜 같냐면은 얘는 높이가 두 개 다 어떻게 돼 있어? 높이가 이걸로 동일하잖아. 근데 밑변의 길이가 같으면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또 이런 말도 해볼게. 자, 이제 살짝 심화해서, 자, 여기가 만약에 3등분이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어. 자, 2대 1이래. 그러면 S1과 S2의 면적의 비는 몇 대 몇이 돼야 돼? 얘도 역시 2대 1이 되셔야 되겠죠? 자, 이걸 토대로 내가 한번 설명을 해보면 잘 봐봐. 자, 요 삼각형이랑 무게중심의 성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 삼각형이랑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랑 면적 똑같죠? 오케이? 면적 똑같지? 자, 그럼 얘를 내가 3동그라미라고 해볼게.
여기 할 때 푸는 거라고
3동그라미. 면적이 3동그라미라고 해볼게. 자, 그럼 얘는 또 몇 대 몇이야? 여기가 2대 1로 나눠지기 때문에 여기가 2동그라미면 여기 어떻게 돼?
이렇게 할 수 있다.
동그라미 돼야 되겠죠?
조건이야. 양수 양수 양수.
오케이? 자, 근데 여기가 2동그라미 있는 요 삼각형 봐봐. 여기가 어떻게 돼?
얘랑 얘는 필요
절반이잖아. 여기도 또 중점 중점이니까 저 왼쪽이 어떻게 돼?
말이야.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도 동그라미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 논리를 보면 여기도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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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야.
계속관계
그래서 자, 무게중심은 딱 찍었을 때 중선 3개 그어놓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항상 봐봐. 지금 그림이 너무 복잡하니까 밑에다 다시 한번 그려줄게.
계속관계와
이 그림은 필히 알고 있어야 돼.
요게
자, 이게 무게중심이래.
얘랑 얘는 같은 말이야. A, B.
자, 여기가 무게중심 G면은 얘는 어떻게 된다? 이 면적이 다 같아.
그러면
넓이가 다 같은 거야. 아시겠죠? 넓이가 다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야, 이 면적 구하래, 이 면적.
4의 세제곱.
야, 그럼 얘는 전체 삼각형의 면적의 몇이란 얘기야? 3분의 1이란 얘기죠?
그래서
총 6동그라미가 전체 면적인데 그 중에 2동그라미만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자, 그럼 일단 6동그라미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여기 11의 길이, 밑에 길이 12래.
속도를 계속 보여준 곤란해.
여기 얼마?
여기서 맞아.
45도야. 그러면 6동그라미는
얘 계수를 비교한 게 아니야.
2분의 1에 A, B, sin B인가?
제곱이랑 얘 제곱의 계수관계가 같이 아니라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러면 약분해 주시면 2 약분하면 5, 2 약분하면 6 이렇게 되니까 6, 5, 30에
하나 정의하는 없어. 한번.
루트 2야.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몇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저스트 두 개만 필요하죠. 자, 이 동그라미 되려면 3으로 나눠주시면 되죠? 얘 3으로 나누면 얘 되고 얘 3으로 나누면 10 루트 2 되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면적은 얼마? 10 루트 2가 답인 거야. 끝. 그래서 무게중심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제 오늘까지 배운 거 하면서 문제 풀면서 질문 하나 할 거 있으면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